안녕하세요, 아이파워입니다. 아, 오늘은 저, 그 저희 그 싼타페챌린저 출고가 있어서 이렇게 저희 이제 공장에서 지금 이제 고객분하고 좀 저희가 소통하면서 어, 간단하게 이제 그 저희 제품에 대한 것들 설명드리면서 어, 출고 교육을 하려고 할 예정입니다. 네, 같이 오늘은 이제 진행은 저희 패밀리 카라반 대표 이종민 대표님께서 진행을 할 예정이시니까요. 예, 그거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패밀리 카라반 대표 이종입니다. 오늘 고객님 <laughs> 지금 어, 여행, 일본 여행 갔다 오늘 도착하셔서 바로 찾으려고 또 이제 캠핑을 가기 위해서 연말에 쓰기 위해서 어, 바로 오셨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그 산, 싼타페챌린저 그 제작 공장이고요. 싼타페는 왜 선택을 <laughs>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일단 제가 캠핑 시작한 지 십오 년이 됐고요. 저희가 원래는 오십 대에 캠핑카를 사는 게 인생의 버킷리스트였는데 우연히 이제 요 싼타페 모델을 보고 아, 조금 앞당겨서 빨리 구매를 하고 싶었고, 그리고 이제 좀 차박도 조금 캠핑장이 아닌 조금 자연으로 좀 나가고 싶어서 어, 그래서 조금 많이, 어, 거기에 조금 혹했고 <laughs> 그리고 이 모델 자체가 별로 예쁘진 않아요.
와, 네.
차가 너무 못생겼고.
그러니까 싼타페 원래 차가, 네네네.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신랑이 처음에 이 차를 사고 싶어 했는데 저는 모양이 너무 안 예뻐서, 너무 안 예뻐서 안 사고 싶었는데 찾다 찾다가 요 루프탑 차량을 딱 보니까 외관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뻐졌죠?
네. 구, 구도도 딱 잘 맞고, 예, 그래서 전혀 고민 안 하고 그날 저녁에 영상 보고 그 다음날 신랑한테 얘기하고 그 주 토요일 날 용인에 차를 보러 갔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사장님, 바깥 사장님 버킷리스트라고 그래서 시원하게 계약도 해주시고 지금 오늘 드디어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그 우선 사용 설명 간단하게 해드릴 건데요.
네.
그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네네.
우선 그 싼타페 챌린저는 여성분 구매층이 삼십 퍼센트 이상 돼서 저희도 깜짝 놀라고 있는데, 이게 사주식 전동 팝업이니까 사용 편의성이 너무 좋아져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십오 년차 캠퍼님이면은 저보다도 <laughs> 경력이 더 많고, 나중에 내년에 저희가 이제 알브이 협회에서 준비하는 뭐 고알빙 페스티벌 이런 때 싼타페들이 또 여러 대 모여서 어, 같이 한번 캠핑하는 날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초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럼 이쪽으로 오셔서 간단하게 어, 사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 뒤쪽 트렁크 열면은 이제 메인 전원 스위치가 있고요. 그리고 램프가 하나, 둘, 셋, 요렇게 세 가지 요 프로모션으로 식빵등까지 달아드렸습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아, 삼 층은 아니고 여기가 일 층, 이 층, 이 뒤에 트렁크 등 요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 여기에서 볼트 게이지 보시면은 지금 시동이 걸려 있어서 십사 볼트가 뜨는데요. 어, 인산철 배터리 백 암페어가 들어있잖아요. 인산철 배터리 백 암페어가 여기 내장이 되어 있는데요. 에코파워팩, 얘는 이제 주행 충전기 이십오 암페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어, 주, 주행 충전기 이십오 암페어니까 백 암페어를 충전하기 위해선 네 시간 주행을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뭐 배터리가 캠핑 시에 떨어졌어도 이 공회전 시에서 또 시동 걸면 또 충전이 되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백 암페어 배터리가 들어있고, 어, 에코파워팩 현대자동차 순정 캠핑카에 들어가는, 어, 매우 비싸고 좋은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요 인산철 배터리는 일반적으로 한 십삼 점 육 정도면 만충이라고 보고요. 십삼 퍼센트대에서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다 쓰거든요. 그래서 십이 퍼센트대로 떨어지면 충전을 하시면은 좋아요. 네. 그리고 뭐 십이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완전 방전이라고 봐야 되니까, 완전 방전되면은 얘가 이제 이 안에 배터리 안에 비엠에스라고 약간 커-, 그 컴퓨터처럼 그 인산철 배터리를 제어하는 프로그램이 들어있는데, 완전 방전되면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컷을 시킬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또 공장에 들어와서 또 복원을 해야 되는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십삼에서 십이로 떨어지면 충전을 하면 좀 좋다. 그래서 적산계보다 어떻게 보면 볼트 게이지가 조금 더 정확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뭐 엑스 세븐 뭐 고가의 에스유브이 이열하고도 비교해 봤는데요. 얘가 약간 세미 relaxation 기능이 있어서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어, 예. 싼타페 이열은 육 인승으로 하면 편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비어있는 곳은 저희가 그 평탄보드하고 이불 드리니까요. 그렇게 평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테이블도 이렇게 위치, 위치를 이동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이블 접을 때는 이런 식으로 보관, 보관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평탄화해서 어, 위치를 이동해서 쓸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팝업, 팝업은 한번 직접 눌러 보시죠. 이렇게 해서 계속 꾹 누르고 계시면은 엑스레이를 만약 두 개면은 뭐 일 분 이상 걸릴 거예요. 멈추는 느낌이 딱 네. 나시죠? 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앉아도 이 하이 루프 공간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공간이 많이 넓어졌고요. 요쪽 열 때 그냥 밀치면은 탁 열리는데 이 유압이 좀 세기 때문에 끝까지 이렇게 잡고 열, 열고 잡고 내리면은 유압 때문에 좀 탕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십 년 이상 <laughs> 유격 없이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하면은 이 공간감이란 게 참 엄청나죠. 그리고 이게 거의 육 점 오 대 삼 점 오 정도 이 판을 크기를 틀리게 해드렸는데요. 아이들도 여기 콘솔 밟고 어깨 밟고 이 층 올라가기 쉽게 이렇게 돼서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가기 쉽게 돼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 무시동 히터를 사용을 할 건데요. 무시동 히터는 처음에 온할 때 살짝 누르면 활성화 되고요. 요게 이제 활성화되는 표시인데 한 번 더 누르면 온도, 온도 뭐 저는 한 십팔 도 정도 해 놓는데 그거는 이제 개인 취향에 맞게 그럼 자동으로 돌아갔다 안 돌아갔다 하거든요. 요 눈사람 표시가 무한이라는 거고, 이게 시간이 십 분 거꾸로 하면은 뭐, 어, 칠백이십 분 이렇게 시간을 타이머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무한으로 해놓고 온도를 좀 낮게 해놓으면 돌아가다 안 돌아가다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켜짐, 켜짐 표시가 요 그 히팅 표시가 깜빡깜빡 거리면은, 어, 얘가 이제 그 명령을 지금 수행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켜질 때는 한 번만 눌러도 얘가 깜빡깜빡 할 거고요. 네. 얘를 이따가 가동을 한 다음에 끌 때는 꺼진 표시를 두 번 눌러야지 얘가 깜빡깜빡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 명령을 잘 받았다는 얘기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히터가, 히터가 이제 가동되는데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걸리고요. 꺼질 때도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이제 테일게이트, 버튼 있는데 얘를 누르면은 어, 트렁크가 닫히고 열리고 합니다. 아. 제가 한번 닫고 열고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차박할 때 이쪽이 이제 바다다 그랬을 때 아침에 일어나서 딱 열고 바다를 보는 거죠. 그리고 다시 테일게이트 버튼을 제가, 이게 처음엔 없었는데요. 이 고객님들이 요청해서 만들게 된 겁니다. 지금 약간 비행기 소리처럼 처음에 돌아갈 때, 그리고 이, 이 무시동 히터가 처음에 돌아갈 때 배터리를 좀 먹어요. 그 다음에는 시간당 아, 여덟 시간 삼팔이 이십사, 삼 암페어 정도 먹거든요. 그래서 여덟 시간 돌아가면은 한 이십오 암페어에서 이십팔 암페어 정도, 그러니까 백 암페어 정도로 지금 약간 불빛이 떨리는 모습이 보이죠. 지금 어, 무시동 히터가 배터리를 처음에 잡아 뺐으면서 전력이 안정하지 않아서 약간 깜빡깜빡 하는 겁니다. 이게 돌아간 다음에 안정화가 될 거예요. 그 정도로 처음에 돌아갈 때는 어, 배터리를 소모량이 있어서 배터리가 없거나 어, 가솔린 히터에 기름이 좀 작거나 음. 그러, 그러면은 좀 가동이 좀 버벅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기름도 절반 이상 채워 넣으시면 좋고요. 무시동 히터 틀 때도 처음에 이제 배터리가 요 정도로 좀 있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처음에 가동할 때만 배터리가 들어가고 많이 먹고 안정기에 들어가면은 이제 저기 차량 내 기름으로.
좀 많이 먹고 그 다음에는 안정화돼서, 예, 예. 기름, 기름을 주 원료로 사용해서 쓰고, 어, 배터리도 여덟 시간 틀려면은 한, 어, 이십팔 암페어 정도 소모된다. 예. 그러니까 지금 배터리 백 암페어로 이 박을 쓰려면은 조명을 좀 덜 켜셔야 됩니다. 예. 어, 내릴 때 중요한 부분이 이쪽에서 보시면은 조금 덜 열렸는데 이 전후좌우 이 암막을 사분의 일 정도 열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그, 그러면은 이쪽이 이제 모기장이 있는데 얘가 접힐 수 있게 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공기가 빠져서 이 메쉬 창이 약간 빵꾸가 나거나, 아, 손상이 되지 않게. 그래서 얘가 그 전동 팝업이기 때문에 닫힐 때 저 공기 빠져나가는 구-, 구멍이 네 군데 안 열어 놓으면 좀 안에서 부풀겠죠. 부풀면서 이 메쉬 창이 손상될 수 있으니까 그 끝에 부분은 한 사분의 일 정도 열어 놓으시면 좋아요. 예.
용량이 아무래도 지금 하이브리드 차량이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백 암페어밖에 안 들어가다 보면 이 소비하는, 이 전원 갖고도 소비하는 게 상당히 좀 많거든요. 이 아무래도 예전에는 저희가 이제 램프가 조그만 거다 보니까 소비 전력이 작은데, 지금은 이제 이게 레일 등이다 보니까 이게 전력이 좀 소비가 좀 있을 거예요. 계속 켜놓으면은.
아, 등만, 등만 켜놔도.
예. 그래서 보시면 이 볼, 가장, 뭐 설명해 주셨겠지 모르겠지만, 요게 방전되면은 얘 혹시 얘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조명을 너무 오래 켜놓으면 얘가 방전돼 버리면 이 배터리 자체가 락이 걸려요. 비엠에스가.
음, 아까 설명 들었어요.
예. 그래서, 그래서 뭐 점프를 해서 얘를 살린든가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부분만 좀 많이 주의를 좀 해주셔야 돼요.
음.
한번 요번에 출고한 차량이 좀 그랬어요.
아,
예.
아, 배터리 믿고 계속 켜놨구나, 얘를.
예, 그 이제 그 유튜브 하시는 그,
음.
그분께서
시동 후에 키면은 상관없잖아요. 시동은 계속,
시동 켜놓고 하시면 돼요.
그죠?
시동 켜놓으면은 불을 계속 켜놔도 괜찮은데, 계속 얘가
켜도 상관없는 거죠?
주행 충전을 하긴 하는데, 그렇죠.
네.
어느 정도 되죠.
근데 꺼 있는 상태에서 키면은 배터리가 반 소모가
소모가.
그렇죠. 예.
된다는 거고.
근데 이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차량이 이제 가솔린 같으면은 괜찮은데, 하이브리드는 어, 알터 용량이라고 generator 돌아가서 이제 그, 그 쉽게 말하면 전기를 발생시켜주는 용량이 작기 때문에
네. 아,
음.
이게 이제 이 주행 충전 갖고는 이게 쉽게 말하면은 엔진이 쉽게 말하면은 엔진이 돌아야 되는데, 이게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켜놓으면은 엔진이 안 돌지 않습니까?
아,
그냥 켜놓으면은.
음.
예, 아,
그래서 이게 충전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약간 후까시라고 하는데 뭉뭉거린다거나 해서 제너레이터를 돌려서 이제 해주는 게 좀 필요합니다.
예.
쉽게 말하면 엔진이 돌아야 돼요.
아까 제 엔진 돌아가는 지금,
예, 그냥, 그냥 켜놔갖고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거는 여기 전기를 발생 안 시켜주죠.
주행을 해야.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십이 점 이 볼트나 뭐 그 이하로 떨어지면 좀 충전을 해주셔야 돼요. 예, 그 부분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무슨 일 생기면 사장님한테 전화드릴게요.
네.
잘 탈게요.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네.
네. 그냥 가시는 거죠.
기어봉이 어색하더라고요. 예. 딴 거는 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저희 채널이 오늘 날짜로 구독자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짝짝짝짝. 감사합니다. 아, 그동안 댓글로 뭐 이렇게 의견도 주시고, 어, 칭찬도 많이 주셨는데, 어, 저희가 이제 어떤 감사의 의미로 앞으로 이제 업로드되는 영상마다 어, 댓글 이벤트를 좀 진행해보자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저희가 이제 올리는 영상마다 그 총 세 분 선정해서 어, 저희가 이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좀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선정된 분들은 저희가 각 영상에 댓글 상단에 고정 댓글로, 어, 이제 그 아이디 올려놔 드릴 테니까, 어, 저희가 이제 그 연락 주시면 저희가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이제 채널하고 그다음에 이제 챌린저 캠핑카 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